헝그리앱TV.
최근 고전 IP를 활용한 게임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가운데 글로벌 IP 디지몬을 활용한 모바일 게임이 출시돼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반다이남코코리아는 국내 최초 모바일 디지몬 RPG인 디지몬 소울 체이서를 정식 출시했다고 밝혔는데요. 최대 5개의 디지몬으로 팀을 구성해 전투를 펼치는 모바일 RPG로 지난달 25일부터 진행한 사전 등록 기간 중 일주일 만에 20만 명을 돌파하는 등 출시 전부터 기대작으로 떠오른 바 있습니다.
디지몬 원작이 가지고 있는 어떤 디지몬들의 어떤 진화 시스템 이런 것들, 뭐 기존 게임에서 어떤 단일 구조로 가는 진화 구조에서 저희는 그런 것들을 좀 탈피해서 원작에 충실하고자 다양한 진화 트리를 탈 수 있고, 유저들이 본인이 육성하는 디지몬의 어떤 진로 방향을 본인이 직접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제 최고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디지몬 캐릭터의 특징과 고유한 스킬들을 모바일 게임 환경에 최적화하여 마치 애니메이션을 보는 듯한 느낌을 주는데요. 2000년대 디지몬 원작을 시청했던 유저들의 향수를 강하게 자극하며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게임입니다. 특히 디지몬들이 펼치는 전투의 긴장감을 최대한 구현하기 위해 턴제 게임 방식을 채택하여 애니메이션 이상의 재미를 전달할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유저들이 어릴 때부터 보고 느꼈던 추억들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을 것 같고요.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한 각 특징을 잘 살리기 위해서 철저하게 애니메이션에 등장하는 캐릭터들의 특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최대한 잘 살리고자 노력을 했습니다.
더불어 반다이남코코리아는 디지몬 소울 체이서의 구글 플레이 정식 출시를 기념해 다채로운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다고 하니 더욱 기대되고 있습니다. 애니메이션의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디지몬 소울 체이서. 앞으로 다양한 컨텐츠를 통해 20, 30대 유저들의 공감을 잘 이끌어내길 기대해보겠습니다.
헝그리앱TV.